여기 놀랍게도 미녀들로 가득한 교도소라는 사실을 절대 상상하지 못할 것이다. 소장과 간수들마저도 빼어난 외모를 자랑한다. 하지만 이곳에는 단 3명의 남자만 있다. 한 명은 의사이고 나머지 2명은 물품 조달원인 마크와 잭이다. 마크와 잭이 물건을 배달하러 올 때마다 여죄수들은 열광적으로 그들을 맞이한다. 그러나 이곳의 생활은 가혹하기 그지없다. 죄수들은 매일 고강도 노동에 시달리고 돼지 먹이 같은 식사를 견뎌야 하며 잔혹한 형벌까지 감내해야 한다. 이런 고통 속에서 엘리와 애니는 탈옥을 결심했다. 교도소는 사방이 높은 담장과 촘촘한 초소로 둘러싸여 있어 탈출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웠다. 유일한 돌파구는 나무문 하나뿐이었다. 탈출 경로를 세운 두 사람은 힘이 부족했기에 동료가 필요했다. 가장 빠르게 동료를 모으는 방법은 감방의 우두머리 수잔을 꺾고 새로운 리더가 되는 것이었다. 다음날 노동시간에 엘리는 수잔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 두 사람은 순식간에 뒤엉켜 싸우기 시작했다. 하지만 엘리는 수잔의 상대가 되지 못했고 몇 번의 공격에 금세 땅바닥에 쓰러졌다. 위기의 순간 엘리는 재치있게 진흙탕에서 결판을 내자고 제안했다. 다시 싸움이 시작되었고 수잔은 미끄러운 진흙탕에서 균형을 잃었다. 엘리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수잔의 머리를 진흙에 처박았다. 결국 수잔은 항복하며 패배를 인정했다. 그날 밤 엘리와 애니는 탈옥 계획을 밝혔다. 다음날 식사 시간에 애니는 일부러 남은 음식을 다른 죄수의 얼굴에 던지고 또 한 줌을 상대의 머리에 뿌렸다. 이로 인해 순식간에 폭동이 일어났다. 식당 안은 여죄수들이 뒤엉켜 싸우는 아수라장이 되었다. 이 모든 것은 관리자를 화나게 만들기 위한 계략이었다. 폭동에 가담한 엘리, 애니 등 4명은 몸수 검색을 당한 뒤 독방에 갇혔다. 하지만 갇히지 않은 수잔은 철사를 고양이 목에 묶어 환풍구로 보냈다. 곧 고양이는 환풍구를 통해 독방에 도착했다. 네 사람은 철사를 문에 걸어 함정을 만들고 큰 소리로 관리자를 불렀다. 관리자가 문에 다가오자 철사를 팽팽히 당겼다. 목숨을 지키기 위해 관리자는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었다. 애니는 관리자를 수갑으로 신문실에 묶어놓았다. 이어 네 사람은 소장의 사무실로 돌진해 소장과 의사를 인질로 잡았다. 탈출 도중 마침 과일을 배달하러 온 마크와 잭을 우연히 마주쳤다. 엘리는 총을 겨누며 두 사람에게 차를 몰고 떠나라고 위협했다. 형제는 어쩔 수 없이 따랐다. 하지만 차가 출발하기도 전에 발각되었다. 애니는 총을 쏘며 대응했고 총소리에 수많은 간수들이 몰려왔다. 다급한 상황에서 엘리는 조달원에게 엑셀을 밟으라고 다그쳤다. 차는 앞으로 돌진하며 대문을 부수고 나갔다. 그들은 새벽이 될 때까지 달렸다.